안녕하세요. 화폐백화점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영제 6종 67등급 풀세트를 소개합니다. 영제 6종은 500원, 100원, 50원, 10원, 5원, 1원권으로 구성됩니다. 영국에서 제조하여 왔다 하여 영제권이라 불리는데요. 1962년 6월에 발행되어 유통되기 시작하였습니다. 6종 지폐 중에서는 50원권이 현재 가장 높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으며 가장 선호도가 높은 지폐입니다. 굳이 가격대를 따져본다면 50원 다음으로는 500원, 100원, 10원, 5원, 1원 순으로 1원권 가격이 가장 저렴하다고 보면 됩니다. 영제권 6종 67등급 풀세트 소장하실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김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